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 최초, 최초 여성 검객이시고요. 여성 유저신데, 어, 전사하셨어요. 여성 유저 전사고요. 어, 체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체마가 어떻게 되시나요? 이십구 씨. 일단 거의 풀체에 가까운 거요. 어, 피드백 신청하신 계기가 아무래도 십 분의 벽을 넘지 못했다. 음, 십 분의 벽을 넘지 못했다. 그래서 내가 문제인가 도사가 문제인가. 어우, 이거 포부가 대단하신데요? <laughs> 잘못하면, 잘못하면 모든, 모든 저, 어, 도사의 적이 되는 <laughs> 멘트를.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어요. 뭐 자신감 있고 무조건 도사가 문제지. 그치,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 가, 반사모를 뻑큐창을 들고 계시고요. 자, 어, 이거 네모 <laughs> 밖으로 나가면, 어, 타이머 제도로 하겠습니다. 어, 아, 네모 밖으로 가면 바로 준비되면 가시면 됩니다. 스타트 했고요. 피드백 방송 최초의 여성, 어, 전사시고요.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백호 백백 좋아요. 좋아요. 백백, 백호 참 위주로 아주 좋습니다. 몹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길 막은 거 아닌데, 이거 길 막은 거 아닌데 혼을 좀 편하게 돌리려고 한 건데, 어, 좀 안 맞았어 사인이. 이거는 홈, 홈 돌리기가 좀 빡, 빡센 상황이라서 이런 식으로 했고요. 겁나 잘, 아, 겁나 이거 막, 야, 이거, 이거 이게 여성 유저라고? <laughs> 일단 여성 유저의 스멜은 아예 안 나는데? 아예 안 나요? 아, 이거 내 카만 아니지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 뭐, 뭐지 이거? 무빙샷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래 거부터 잡았어야 되는데 아래 거 여기 얘만 혼이 안 들어갔어요 지금. 근데 그것까지 체크는 못 하신 것 같아요. 혼을 못 돌린 니 잘못이 아니냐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저런 상황에선 좀 힘들어요. 어, 아래쪽에 몹이 없어요. 왼쪽에 몹 없고 동선을 왼쪽으로 잡으셨고 이러면은 조금 혼을 빡빡하게 하고 싶은데 몹이 좀 없네요. 붙어서 갈게요. 지금 아 지금 제니 새로 됐네요. 이러면은 내가 혼 돌리기가 좀 빡센데. 오, 백 건으로 기대치가 낮다고? 아, 기대치가 낮은 게 아니고 잘하니까 놀라는 거지. <laughs> 아, 그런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이상해, 이상해지잖아 지금. 약, 어이씨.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일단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여성, 여성분들이 일단 도사를 하신 다음에 폐사하시는 분이 많죠. <laughs> 전사하시는 분은 좀 의외네요. 근데 이거 이게 이게 미나 미나 아닌데 저 캐릭터 디자인 머리가 뭐였지 걔 캐릭터? 원사운드님 만화 그 뭐냐 조랑이 바람일기 그 캐릭터 이 머리 하고 있는데 주술사인데 그 캐릭터. 이거는 한 마리 놓치는 건 뭐 아쉽지만 백화점 위주로 플레이하는 건 매우 좋네요. 백화점 위주로 플레이하는 건 매우 좋아요. 검거는 필요할 때. 오우, 근데 계속 최대한 속도를 내려고 하시네. 오, 몹이 뭐 이런 식으로 있냐? 몹이 왼쪽으로 하나씩 먹어가면서 아주 좋죠? 오, 너무 좋은데? 야, 너무 좋은데 이거? 응. 무빙 샷 좋죠? 얘 안 걸렸나 보네. 어. 한 칸 올라가, 아, 한 칸 올라가서 하려 했는데. 봐봐, 이거 한 칸 올라갔는데 그 무빙 샷 따라오려고 한 칸 더 가는 거 보이죠? 어, 일단 무빙 샷은 이미 거의 확실하게 잘 하시네요. 아니, 존나 잘하는데? 물론 최, 그, 일단 딱 보이는 게 있어요. 최상위권 진짜 정말 잘하시는 전사분이랑은 차이가 좀 나긴 나는데, 어떤 부분이 차이 나냐면은 그분들 체력을 극한까지 아껴서 잘 쬐는 법을 아시죠? 어, 그 정도의 그 뭐지? 그 체력을 쓰는 건 없는데, 어, 그래도 충분히, 어, 사냥 속도가 나오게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땡겨주려고 했는데, 어. 음. 까지 주고 여기서 혼맛을 한 칸 더 올라가서 미리 여기 돌려놓을게요. 왜냐면은 이거 잡는데 이게 몹이 내려올 속도라서 여기까지 잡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잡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저 몹들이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자, 여기서 한 마리 남은 거 꼼꼼하게 다 잡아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페이스는 나쁘지 않아요.
백호 한 번만 주고, 뭐야 이거 나 힘킬 안 되는데. 여기, 여기서 왼쪽으로는 안 가도 되거든요. 지금 현재 왼쪽으로 안 가도 되는데, 어, 그거 정확히 아시고. 아, 왜 저 달걀 손이 안 들어가냐. 튀, 튀기 모질랐나 보네요. 좋아요. 근데 동겨진 확실히 쓰는 방, 쓰, 동겨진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게 보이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어, 시간을, 사냥 시간을 줄이려는 스-, 스킬은 쓰지 않아요. 이, 저 어쨌든 양날의 검이거든? 그게? 잘 써야 사람들이 어우 동겨진 잘 쓰셨네 라고 그 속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아니에요. 자, 왼쪽을 잡을 때쯤 백호를 주고 손을 돌리려고 그랬는데 조금 더 빨랐어요. 제 생각보다 잡는 게. 여기 잡고 백해줄게요. 음, 우리 제니 좀, 어우, 이건 무시하도 무시하고 가시죠. 무시하고 가도 돼요. 하나, 둘. 오, 어허, 어, 어우, yes. 근데, 어, 그 무비샷 진짜 좋은데? 어우, 야, 공중, 공중억까 진짜 이거, 이거는, 씨. 공-, 정말 좋은데? 무비샷이? 웬만한 남성 유저보다 무비샷이 훨씬 좋습니다. 잡으셔도 돼요, 저거. 저는 공증 좀. 저 한 마리는 뭐 냅둬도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가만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여유가 있기 때문이죠. 자, 시간은 충분히 팔 분대, 아, 십 분, 십 분대? 어, 십 분대까지는 모르겠는데, 어, 백호참 위주로 해가지고 제가 좀 체력 가격, 그 도사 입장에서 체력 가격 겨-, 계산하기 좀 편한데, 봐봐, 와, 빵꾸, 지금 빵꾸 엄청나는 게 말이 안 되네. 이 정도로 하고, 채널 육, 구이육구입니다. 구이육구. 어, 미안해요. 이거, 어우, 잠깐, 잠깐 빡세. 왼쪽으로 들어가셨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나를 먼저 보내려고 왼쪽으로 안 들어가신 건가? 일단은 제가 몹을 모아보도록 할게요. 음.
이거 구글 기억하세요? 어떤, 어떤 걸 기억하라는 거죠? 아우, 좋아요. 근데 이거 너무 몹 상황? 아, 아 몹이야 뭐 그거 뭐 저야 뭐. 오. 네, 쭉 내려가시면 돼요. 동겨진, 동겨진. 음. 아, 나 이거 공중을 쓰려고 어, 무인했고 무난하게 구 분대 나옵니다. 구 분 삼십 초. 구 분 삼십 초 나왔어요. 제 시간을 봤습니다. 보고 있었어. 마무리가 다 돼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구 분 삼십 초. 경험치 잠깐 볼게요. 십이억, 약간 일 점 일오억 정도? 일 점 일오억 정도. 잘하셨네요. 잘하시네요. 어, 구십삼 점 드릴게요. 어, 어, 여검객 일 위 인정합니다. <laughs> 일단 제가 본 사람 중에 여검, 여검객 일 위. <laughs> 제가 본 사람 여검객 일 위입니다, 진짜. 어. 근데 이거 제목 딱 나왔다. 여검객 일 위. 어, 레알. 아, 근데 진짜 잘하시네요.